우리 소상공인들이 힘을 내라고 이 자리를 마련했으니까 많이 좀 참여해 주시고 박수 많이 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소상공인 화이팅!
포토타임입니다. <laughs> 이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갖고 이렇게 노력을 해주셔서 오늘 행사가 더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앉아서 구경하시는, 관람하시는 관광객들에서 제가 잠깐 퀴즈 하나 드리고 맞추시는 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퀴즈에 맞추시려면 자리에 앉으셔야 됩니다. 서 계신 분들은 선물을 드릴 수가 없어요. 뒤에 아무리 정답을 외치셔도 제가 선물을 못 드린다는 점 미리 양해 구하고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퀴즈 맞춰주세요. 자, 양주시 사회적경제지원센터에서 진행하는 오늘
행사의 제목은 양주 별산대놀이 보존회관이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혹시? 양주 별산대놀이 보존회가 있는 사무실 무슨 동?
유양동.
예, 잠깐만요. 어디요? 예, 저 카메라맨, 예.
유양동.
어디요?
유양동.
유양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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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유양동에서 있는 별산대놀이 보존회에서는 공연뿐만 아니라 교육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에 6시에 별산대놀이 보존회 오시면 이 난타를 배우실 수 있어요. 난타뿐만이 아니고 장구, 탈춤 매주 요일마다 있는데 이 난타는 목요일 6시에 있습니다. 평소에 스트레스가 좀 제법 있으신 분들, 평소 남편이 말을 너무 안 듣는다 하시는 분들, 자녀 스트레스 때문에 사춘기 때 힘들다 하시는 분들 다 환영이라고 합니다.
수강료들 별로 비싸지 않죠? 2만 원? 한 달에요? 한 달에 2만 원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양주 별산대놀이 난타팀 박수로 청해보겠습니다.
옵니다. 반갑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겠습니다. 제가 그 300명의 국회의원 중에서 이 사회적 기업에 관련해서 가장 적극적인 응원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국회 제가 기재위원장 때 법안 통과시켜서 못했는데 이번에 꼭 좀 사회적 경제 기본법을 좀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이번에 저 국정감사하는 과정에도 우리 기재부 장관에게 이 사회적 기업들 특히 협동조합들 관심 가져달라고 강력하게 요구를 했는데 어떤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우리 사회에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또 지역 주민들과 함께 희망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는 이익 창출도 이익 창출이지만 어떤 다른 사람들하고 함께 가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사회적 기업이 그러니까 어느 기업보다도 사실 환영받고 해야 될 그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우리 사회적 기업들이 앞으로 양주에 어려운 사람들하고 함께하면서 우리 시민들한테 보다 아주 좋은 물건도 제공하시면서 하여튼 많은 이익도 남기고 그런 이익을 우리 양주시에 우리 재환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끝나는 시간까지 하여튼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고 하여튼 좋은 그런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는요, 그 양주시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와 사회적 경제협의회가 함께 아주 오랫동안 준비를 해서 준비한 행사입니다.
양주시 어려운 상권을 함께 살리고 또 사회적 가치에 대해서 공유하는 가운데서 양주시 경제가 더욱더 활성화되고 살기 좋은 양주시의 보탬이 되고자 해서 기획된 행사입니다. 여러분들의 한 분 한 분 관심이 정말 귀한 힘이 됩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 정말 큰 힘이 되시는 겁니다. 오늘. 자 그리고 오늘 3시부터 공연을 펼쳐주실 별산대 공연팀이 곧 준비를 하게 되겠습니다. 오늘 펼쳐지는 별산대 공연팀과 그리고 뒤에서 신신뮤지크까지 두 공연팀은요, 양주시 문화자치 사업의 일환으로 새싹공모의 공모가 당선이 된 두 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상공인들을 위한 프로젝트 일환으로 또한 오늘 귀하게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회적 가치 공연하는 이 시간이 더욱 뜻깊은 자리가 됐으면 좋겠고요. 공연 보시면서 여러분들 하실 일이 있어요. 박수 쳐주시고 환호성 질러주시고 앵콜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버들고을 차차차 신신뮤지크의 공연을 관람하고 계신데요. 신신뮤지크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일차원적으로 성이 똑같아요. <laughs> 저는 신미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이쪽 선생님은 그래서 제가 신신뮤직이라고 지었습니다.
신서호라고 합니다.
되게 간단하고 예쁘잖아요. 네. 신신 음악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괜찮죠?
<laughs> 양주뿐만 아니고 의정부쪽에 그리고 경기 북부 서울과 함께 여러 곳에서 의미 있는 공연을 함께하고 계시는 아주 멋진 아티스트이시기도 하십니다.
안 하신답니다. 다시 한번요. 소리가 <laughs> 2024 양주시 사회적 경제 기버마켓 우리 버들고을 차차차 소상공인 응원 마음에 들어 어쩐지 마음에 들어. 예, 감사합니다. 가시면 안 돼요. 이따가 공연이 하나 또 있어요. 아주 잘생긴 남자 두 명이 나와서 공연을 펼쳐주실 건데 가시면 안 돼요. 후회하실 겁니다. 두고두고. 예. 6시까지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요. 집에 계신 지인분들, 가족분들 연락하셔서 함께 오시면 좋겠습니다. 잠시 후에 4시 20분부터
양철수밴드 공연이 진행됩니다. 통기타 공연팀이고요. 여러분의 익숙한 곡들을 함께 부를 수도 있고 좋은 음악 감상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이 4시가 됐는데요. 지금 사회자 이벤트가 지금 진행이 돼야 되는데 저에게 한 5분 정도만 시간 주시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5분 동안 체험도 좀 진행하시고요. 이따가 5분에 뵙겠습니다. 네.
예, 여기 있습니다. 선물 드릴게요.
모른 채 간다는 그것.
알 수가 없는 우리의 내일.
봐드릴게요. 우리 어린이들에게 앞으로 쫙 서보세요. 이쪽으로. 네. 자, 여기 집으세요. 자, 준비됐나요? 앞에 있는 구멍에 위에 아무나 상관없어요. 그냥 집어넣으시면 돼요. 자, 준비! 시작! 놓으세요. 저 집어서 또 여기 또 집어서 한번 또 집어서 또, 아, 네네. 네, 또 집어넣으세요. 5초 남았어요. 5초. 5, 4, 3, 2, 1. 재밌다. 재밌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음 기회라고.